이거 눌러주는 친구가 있는데 고이에 그 친구가 자꾸 <laughs> 이거를 이게 반응이 누르고 나서 띡 이렇게 오잖아. 누르자마자 띡 이게 아니라 누르고 띡 이러잖아. 그러니까 얘가 두 번씩 누른 거야. 어느 순간 와서 이렇게 수업하려고 딱 봤는데 이거 벌써 불이 들어와 있는 거여서 어 뭐지? 저 아까 눌렀는데요? 야 뭐지? 하고서는 다시 이렇게 끄고서는 봤다? 봤더니 이제는 그 중간에 쉬는 시간이 녹화돼 있더라고. 그래서 <laughs> 어제 그거 삭제하고. <laughs> 잘 보자. 예? 아, 이거 봤더니 연립부등식이네. 2차도 마찬가지야. 그냥 뭐 하면 돼? 공통된 범위 맞냐? 어. 그럼 나는 이 새끼를 뭐 너 이 새끼 이 새끼 첫 번째식 두 번째식 하면 되겠네. 1번부터 가주시면은 1번식 뭐가 되는 거야? 3x 제곱 마이너 8x 마이너 16. 하, 쓸 때마다 감탄이야. 이젠 기술이 존내 발달했어. 이게 전자칠판이 예전에 나왔을 때 이게 속도를 못 따라갔거든. 아 진짜로 쓰는 거 보면은 존내 보여. 지나간 다음에 써져. 그래가지고 뭐지 저건? 막 이랬었거든. 근데 아 요즘은 세상 좋아졌어. 얘 뭐냐? 2, 8에 16 안 되고 8 돼야 되니까 4, 4, 3, 4, 4, 16? 4, 4, 16? 3, 1은 3? 3, 4, 12, 4, 되네. 그럼 너 이 새끼 마이너스 플러스. 낑기죠? 그럼 얘는 x가 마 3분의 4에서부터 4까지 요거 하나. 형광펜. 좋아. 그 다음에 2번 갑시다. 2번 봤더니 2x제곱. 이젠 단순 계산이죠 뭐. 그럼 얘는 2, 3, 6, 1, 2, 2 크로스. 그럼 4하고 3이니까 둘 다 마이너 되겠네. 크다 나왔으니까 퍼져요. 맞습니까? 그럼 요 새끼는 뭐야? x가 2 이상 또는 x가 2분의 3 이하. 이렇게 되겠네. 되셨어? 그럼 너란 새끼 이제 뭐 하면 돼? 난 수직선에 나타내면 되겠네. 형광펜 이걸로 바꿔야 되겠다. 수직선에 나타내 주시면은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갔을 때 마 3분의 4 4. 그러면 2 2는 요 정도. 2 2 뭐 어딨어? 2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하나. 그럼 2분의 3이 1.5죠? 2분의 3이면 요 정도 있겠네. 얘보다 작거나 같다. 아, 그럼 너란 새끼 이제는 색칠 부위는 어디? 여기 되겠네요. 되셨어요? 이해 갑니다. 오케이. 그럼 요 녀석 그대로 써주시면은 땅땅땅 뭐가 된다는 얘기야? x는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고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2 이상 4 미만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거 자체가 해가 되겠더라. 되셨어요? 오케이. 다음 거 봅시다.
다음 거 보여자. 다음 거, 다음 거. 빨리, 빨리. 빨리 돼야 돼, 빨리. 절대값이네. 그럼 첫 번째 거는 존내리 쉽죠. 모르면 찐따죠. 해가 될 수 있는 것은? 하고 물어봤네. 절대값이 작다. 범위는?
예.
낑겨요. 그지? 아휴, 덜 떨어진 새끼 저거.
아는데 자꾸 혼동돼서.
그러겠지. 알고 있을 거야. 양변에 2 더해 번지면은 얘거니? 생각을 못했네? 설마 부모님하고 같이 보진 않겠지?
아,
아 그지? 부모님 봤는데 암만 이렇게 막 한다고 하더라도 귀한 자식한테 들 떨어진 새끼라고 했으면은 막 화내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냥 표현입니다, 어머니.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laughs> 자, 보자. <laughs> 이 자식이 크다잖아, 그치? 그럼 퍼져야 되니까 x, x-3이 큽니다. 이렇게 된 거니까 x는 뭐가 되는 거냐? 3보다 크다 또는 0보다 작습니다. 된 거지? 그럼 요 녀석들 이제는 표를 만들어서 그대로 가주시면은 얘를 밑에다 쓸 걸 그랬네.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게 더 안 줄여져. 줄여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딱 구간이 그 완치에서 딱 멈춰. 더 줄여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튼 마이너스 1에서부터 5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3보다 크고 0보다 작아요. 그럼 여기 들어가 있네. 그죠? 그럼 여기 범위에 해당하는 거니까 해가 될 수 있는 것은 뭐라고 했냐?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되네? 처음에 벌써 나왔네. 0부터 3까지는 안 되죠. 되셨어요? 그럼 바로 나와번지네. 나머지들은 다 단순 계산 문제네. 그 근의 분리 전까지는. 얘 해가 이거래. 무진장 얘기했던 거야. 얘가 인수분해가 돼도 좋아. 알겠어? 인수분해가 돼도 좋다고. 얘는 인수분해 딱 보이잖아. 돼, 안 돼? 두 번째 거 되지? 아, 그렇게 해서 풀어도 되는데 우선은 어떻게 갈 수 있다고. 어쨌든 요거는 너무 티나게 지가 해줬잖아. 그치? 분명히 나는 얘를 풀어가지고 어떤 값이 나왔는데 작다니까 낑기고 뭐 크다면 퍼지고 이지랄 할 건데 그 안에서 뭐 했다고? 구했더니 2, 2야. 1 초과가 나왔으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x가 1인 거고 여기에 해당하는 x가 2라는 건 자명한 사실인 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는 이제 뭐 끝난 거지. 누가 나오는지. 이해 가셨어요? 그럼 하나의 근이 1인 거니까 집어넣으면 1 플러스 k 플러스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0 돼야 되는 거 맞잖아. 그럼 얘는 0 되네 그대로. 1은 하나 나온 거네.
되셨어? 그럼 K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렇게 단순하게 끝날 문제는 아니란 얘기네요. 되셨어요? 그런데 이런 부분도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된다고. 됐습니다. 오케이. 그럼 얘를 1번, 얘를 2번 그대로 가주시면 1번이란 녀석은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 equal 0 이하 250 마이너 플러스 됐지? 그럼 x equal 마이너 5에서부터 2까지 갑니다. 하나 나왔어요. 그럼 2번을 보시면 2번도 인수분해가 되더라고. 어떻게 해요? 요렇게 요렇게 되지. 마이너스 빼내면 요거잖아. 그지? 그럼 이 새끼는 뭐야? k 플러스 2에다가 1인데 얘가 마이너스 가져가면 되겠네. 되셨어? 그럼 요 부분에서 이제 뭐가 돼? X 플러스 k 플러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1이 작아요. 요것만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걸 풀어줬을 때 얘를 먼저 해보자고. 2 또는 마 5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마이너스 5에서부터 요거 될 건데 요 새끼는 뭐가 되는 거야? 작다니까 낑기기는 하겠지. 여기에서 이제 뭐가 돼? x는 얼마냐? 1 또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란 말이지. 근데 실제 해를 구했더니 뭐가 된다고? 실제 해를 구했더니 1부터 이렇게 된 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당연히 이 새끼도 뭐야? 작다니까 낑기겠지. 이해 가지? 그럼 얘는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야지. 이게 얘보다 클 때, 이게 얘보다 클 때. 그러니까 요거이거나 또는 요거일 때를 구해 주셔야지. 선생님 뭔 소리예요? 아니 낑겨야 되잖아. 둘 중에 어떤 새끼가 큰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그럼 나눠서 생각해야 된다고. 알겠어? 그럼 첫 번째로 갔을 때 뭐 하겠어? 첫 번째로 갔을 때 얘가 첫 번째로 인 경우. 그럼 1이 더 큰 거니까 얘는 어떻게 가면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5에서부터 2까지 있으면 1이 더 큰 거잖아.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1이 여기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럼 이거하고 같아 달라?
다 달라요.
다르잖아요. 얘는 1보다 크다 이게 나와야 되니까. 이해 갔지? 그 얘기인즉슨 뭐가 된다는 얘기야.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되셨어? 그럼 요거인 경우는 뭐가 되는 거야? 똑같이 마이너스 5에서부터, 그러니까 이게 해라서 그런 거야. 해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k-1이 마이너스 k-2라는 거는 이쪽으로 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2보다 오른쪽에. 그럼 여기에 1이 있고 1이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된다는 얘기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그럼 여기가 2. 그럼 네가 생각을 해봐. 이 새끼가 쫑쫑쫑쫑쫑쫑 깝죽대다가 2가 되면 돼 안 돼?
돼요? 2가 되면 뭐야? 2가 빠지고 여기지. 근데 얘는 2 이하까지 들어갔잖아. 그럼 이 새끼는 얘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 돼, 안 돼? 그럼 K는 뭐야? 마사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이해 갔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땡땡땡 K는 요게 정답이 되겠네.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려보란 말이야. 그려보면 금방 돼. 둔각삼각형이래. 둔각삼각형. 그럼 우리가 알고 있을 때 문제상에서 봤을 때 어떻게? C제곱을 기점으로 했을 때 얘는 얘가 A제곱 플러스 B제곱보다 큰 경우가 있고 A제곱 플러스 B제곱하고 같은 경우가 있고 작은 경우가 있잖아. 그럼 우리는 요거를 뭐라고 불렀어? 둔각. 얘를 직각, 얘를 예각 삼각형이라고 불렀잖아. 그럼 둔각 삼각형이 되기 위해선 얘를 만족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그럼 가장 긴 변의 길이를 봤을 때 얘 뭐가 되겠니? 이렇게 되겠지? 당연한 얘기잖아. 그럼 내가 해야 되는 거는 어떻게? 솔루션. 바로 가면은 어떻게? m 플러스 5의 제곱이 n제곱 플러스 m 마이너스 5의 제곱보다 큽니다. 돼요? 그럼 얘는 n제곱 n제곱 날라가지? 25, 25 날라가지? 그럼 여기 남는 게 뭐야? 10n. 얘는 n제곱 마이너스 10n. 돼, 안 돼? 그럼 집어넘기시면 뭐가 되는 거야? 얘는 n제곱 마이너스 20n이 작아요. n에 n 마이너스 20이 작아요. 그럼 n은 뭐가 되는 거냐? 0에서부터 20 사이. 그럼 자연수의 개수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1 더 빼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몇 개? 그렇지. 되셨어? 뒤에 문제들은 그냥 단순 계산 문제네, 그치? 2차 방정식과의 관계가 나왔어. 근의 분리에 이제 앞서 들어가기 전에 얘를 풀어봐야 되겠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그럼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그
그렇지. 크거나 같다 하려고 했지, 너.
아예
아니야? 확실해? 아, 믿음이 안 가는 새끼. 어머님 믿음은 가요. 그냥 한 말이에요. 실수. <laughs> 실수 K값이 될 수 있는 것은 그랬네. 그럼 얘는 봤을 때 뭐야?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게 0보다 크면 되잖아. 그럼 얘는 봤을 때 K제곱 날라가니까 마이너스 3K제곱 맞냐? 플러스 4K. 그럼 이 새끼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날라가네? 크다. 그럼 얘는 3K제곱 마이너스 4K가 작습니다. 그럼 얘는 K에다가 이렇게까지 해줘야 되냐? 된 거지? 그럼 결론적으로 땅땅땅 K는 뭐가 되냐? 낑겨요. 0에서부터 3분의 4 이렇게 낑기면 되겠네. 0부터 3분의 4니까 0부터 1점 몇 가지지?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1은 들어갈 수 있겠네. 됐습니다.
이상하다. 앞에가 왜 더 복잡했던 것 같지? 드디어 나왔어. 두 근이 모두 양수. 두 근이라고 했어요. 다시 한번 두 근이라고 했다고. 그 두 근이라는 게 서로 다를지 중근일지 알아 몰라? 모르죠. 그럼 이 새끼는 뭐라고? 첫 번째로 가야 될 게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말 흐리지 마 이씨. 하려면 똑바로 해. 0보다 크거나 이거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야. 으이씨. 사기꾼들이 이런 얘기를 잘하는데 맨날 뭐 얘기하다 아우, 그러니까 이거는 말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야. 긍정을 하려면 하라고 이 새끼들. 두 근이 모두 양수래.
네.
양수니까 어떻게 가야 된댔어?
근과 계수.
그렇지. 그러니까 합이
합이 0보다 크고 곱도 0보다 크다.
그렇지. 지금까지 본 중에 제일 크게 정확하게 얘기했어. 웬일이지? 지랄한 게 효과가 있나? <laughs> 좋은데? 잘 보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가주시면 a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플러스 2a가 0 이상 된 거죠? 그 다음에 합이니까 a 플러스 4가 0보다 크고 곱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a도 0보다 큽니다. 된 거죠? 그럼 여기에서 뭐가 돼? A는 마사보다 크고요. A는 0보다 작고요. 그죠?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네. and로 가야 되니까. 에? 길지 않았네? 그럼 얘는 a제곱 플러스 10a 이렇게 되니까 2, 8에 16 둘 다 플러스 맞냐? 그럼 이 새끼는 뭐야? 퍼져요. 그럼 a는 마이너 2 이상 또는 마이너 8 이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뭐야? 이거 and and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돼? 아, 그럼 그려. 얘가 x축이야. 얘 0이야. 마 4야. 얘 마 2야. 마 8이야. 그러면은 하나씩 0보다 작아요. 그리고 색깔별로 친절하니까 마 4보다 커요. 됐지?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마 2보다 크거나 같고 마 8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고 크거나 같고. 그럼 얘는 뭐야? 노랑이, 민트, 얘 뭐 무슨 색이냐? 빨간색이냐? 빨간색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붉은색 동시에 만족하는 게 여기잖아. 맞아 안 맞아? 아, 색깔이 왜 애매한. 빨간색인 듯 아닌 듯 내 거인 듯 내 거 아니? 내 거 같은 너희?
마이너스 0.
뭔 지랄인지 모르겠네. 아, 색깔을 몰라. 아, 나 씨. 됐죠?
네.
어. <laughs> 색맹 아니에요? 아, 뭔 색깔이라고 말할지를 모르겠어. 뭐야, 끝났네? 수학이래요. 존내리 막 떠들다 보니까 금방 끝났지?
네.
수학 시간이 항상 이래. 아, 존내 즐거워. 나만 힘들어. 아니야, 즐거워서 그래. 자, 보자. 만족시키는 정수가 오직 한 개뿐일 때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오직 하나래. 이런 문제는 우리 자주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왔다리 갔다리 해봐야 돼. 그러니까 기준을 먼저 세우고, 기준 세우고 나머지를 왔다 갔다 했을 때 그 조건에 맞춰주면 된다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얘를 1번, 2번이라고 놨으면 1번은 바로 되잖아. 그럼 1번부터 먼저 풀어주시면은 1번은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2 작으니까 2, 50 둘 다 마마. 그럼 x는 뭐가 돼? 어, 마마? 헤이 마마. 어. 아, 그치. 멋있더라. 다시 봐도. 누구 좋아하냐? 노제? 이뻐서?
아니, 저 관심 없어요.
아, 그래? 아이키가 많이 이렇게 언론에 노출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나는 아이키가 괜찮더라. 그러니까 그 성격 때문에 그런가 봐. 그러니까 노출된 거는 둘째치고 성격이 되게 밝고 반전이 애엄마잖아. 알고 있어요? 애엄마더라고. 전참시 나와가지고 이렇게 잠깐 봤었는데 <clears throat> 그게 방송이 된 게 잘한 건지는 모르겠어. 애를 굉장히 자유분방하게 키우더라고. 그래서 애가 학교에 늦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 숙제 안 해도 뭐라 안 하고. 그러니까 그 교육관이 잘못됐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는 공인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을 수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걱정은 되더라. 이거 오지랖일 수도 있는데. 왜냐면 늦는 애들도 있고 뭐 정시에 맞춰가는 애들도 있는데 기본은 시간이 맞춰진 거니까 정시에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 근데 거기에서 이제는 그 화면 단면적으로 딱 비춰진 거는 괜찮아. 늦으면 늦는 거지. 이런 식으로 나왔단 말이야. <laughs> 학교인데. 그러니까 뭐 학원이나 막 이런 것도 아니고 학교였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 어? 저희 방송돼도 되나? <laughs> 뭐 잘하겠지. 자, 보자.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 x 작거나 같다. 그럼 당연히 뭐야? 뚫어지게 봤더니 합곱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 a 1. 요걸 잘 보라고. 합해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니까 둘 다 마마. 된 거지? 그럼 요거를 봤을 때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얘는 x 마이너스 a에다가 x 마이너스 1이 뭐요? 요거잖아. 낑겨야 되잖아. 그럼 이 부분에서 낑겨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서 x값을 봤더니 1 또는 a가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눠서 풀어야 돼. 그냥 푸는 게 아니라. 알겠어? 첫 번째로 뭐 a가 1 이상인 경우.
됐니? 그럼 얘는 봤을 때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잖아. 그럼 A가 1 이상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미친 새끼. 1보다 클 때. 1보다 클 때니까 A가 1보다 더 크면은 1은 여기 있잖아. 그지? 그럼 A는 요 정도에 있으면 되겠지. 그럼 이걸 만족하는 뭐라고 했어요? 정수가 오직 하나니까 요 새끼는 어떻게 가야 돼? 여기 봤을 때 2, 3. 3 꼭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럼 A라는 새끼가 3이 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해 갔어? 그럼 여기에 4, 요 정도 있다라고 치면 되겠지. 그럼 A라는 새끼가 땡땡땡 가다가 4가 돼도 돼, 안 돼? 되지? 아이고, 아직도 헷갈리는구나. 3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잖아.
네.
정수 하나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 새끼가 A가 3보다는 큰 쪽에 있어서 계속 가고 있어. 그럼 4가 됐다 쳐. 그럼 4보다 작다니까 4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4가 돼도 된다고 A가. 내 말 이해 가?
네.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에서 A는 3보다는 무조건 커야 되고 4보다는 작거나 같아도 된다고. 그럼 요게 해가 되겠지. 되셨어? 그럼 두 번째 파트로 갔을 때 A가 1보다 작다라고 하면 얘는 말이 안 돼요. 선생님 왜요? 얘가 2이고 5라고 쳤으면 A가 1보다 작다라 치자. 그럼 이 새끼는 뭐야? 1이 여기 있는데 A가 여기 있다 치면 지들끼리 노네? 그렇잖아. 공통 부분이 없잖아. 그럼 얘는 띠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요게 정답이라. 뭔 말인지 갔어요? 얘는 잘 움직여만 주시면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기억을 잘 하셔야 돼. <clears throat> 그 다음 거. 아유, 근의 분리 드디어 나왔네. 두 근이 모두 1보다 클 때라고 했어요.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대. 두 근이 모두 1보다 큽니다. 그럼 먼저 관찰할게. 너희 쉐끼리 쉐끼 뭐? 2차 방정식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네. 아래로 볼록 형태일 거야. 그럼 나는 어떻게 해주면 돼? 아, X축이 있을 거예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1보다 크대. 그럼 여기에 X는 1이 있을 거예요. 됐나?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면 돼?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니까 얘는 이렇게 들어가거나 요렇게 들어가거나. 아이씨. 되셨어? 그럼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럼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도 있지만 중근을 가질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첫 번째 가야 되는 게 판별식 D가 0 이상입니다. 이해 갔죠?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뭐야? 1 집어넣으면 너란 새끼를 내가 fx라고 놔도 괜찮잖아. 그럼 f, 아이씨. 두 번째로 f1 이꼴 양수입니다. 끝난 줄 알았지? 끝난 줄 알았는데 뭐야? 제일 중요한 거. 너에 대한 축의 방정식. 이게 축의 방정식이잖아. 축의 방정식이 반드시 1보다 커야 된다고 이게.
됐나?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도 있기는 해요. 이렇게 돼. 완전 제곱꼴 만들면 되기 때문에. 알겠어? 여기서 A, B, C는 요거야. 요거. 알겠니? 근데 완전 제곱꼴 바로 보이잖아. 되죠? 그럼 하나씩 풀어갑시다. 어머나, 너희 새끼 풀만하네. 판별식 T. 짝수 공식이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크다죠? 그럼 퍼줘야 되니까 K는 2 이상. 그렇지. 이게 첫 번째 거. 두 번째 갔을 때 F1 집어넣었더니 뭐가 돼? 1 마이너스 2K 플러스 4가 양수. 그러면 2K 넘어가니까 K는 2분의 5보다 작아요. 된 거지? 그 세 번째. 축의 방정식이니까 저 새끼 완전 제곱꼴 만들어봐. x-k의 제곱 어쩌고 저쩌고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꼭지점의 좌표가 k, 뭐식이지? 아, 이건 크게 상관없다고. K만 보면 된다고. 그럼 여기에 의해서 k는 뭐? 그렇지, 1보다 크다. 그럼 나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 and 요거 and 요거 셋 다 만족하는 걸 쓰란 얘기잖아. 써? <clears throat> 쓰면 되지. 이렇게 그어서 마이너스 2 요거 있고 2 요거 있고 색깔 바꿔서 난 존내 친절하니까 2.5 요거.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1보다 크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가겠네. 그럼 빨간 거, 민트색, 노란색 다 겹치는 게 여기지. 돼, 안 돼? 땅땅땅. X는 뭐가 되는, 아니 K지? K는 뭐가 되는 거야? 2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 작습니다. 요게 정답이 되겠다. 되셨나요? 선생님 마이 가? 뭔 말인지 알겠지? 기본 문제는 다 풀어드렸고요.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은 대표 문항을 풀어드렸기 때문에 그 내용에 들어가 있는 주제별로 들어가 있는 세세한 내용은 밑에 문제들에 더 나와 있을 수도 있어. 그래도 그거는 반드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시고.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눌러주세요.
네.